여기로 올 것 같은데?
만찬이 열렸구나.
뭘 할 수 있어?
충분해.
뭘 할 수 있어? 오늘의 콩TMI는 제가 밀키스 제로 30캔을 무려 한 달 만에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밀키스 제로 30캔을 또 시켰어요. 제가 오늘은 밀키스 제로를 굉장히 사랑한다는 게 TMI. 좀 많이 TMI죠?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딱 패치 노트를 켜봤는데 모르가나가 또 버프를 받은 거야. 2연속 버프죠. 그래서 이제 진짜 모르가나를 선pick으로 뽑아도 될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마스터 구간에서 1pick으로 그냥 모르가나 냅다 픽했는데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선pick으로도 뽑을 수 있는 모르가나 강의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모르가나 대표적인 룬이죠. 어느 조합에서든 어울릴 수밖에 없는 그냥 딜서클 룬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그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굳이 뭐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도 굉장히 적합한 룬이다. 그 다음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요즘 메타에는 헤르메스의 라일라이까지 올려주면은 체력과 마법 저항력, 그 다음에 강인함을 챙겨서 블랙 쉴드를 다른 사람한테 써줄 여유가 생기겠죠. 그 다음에 조냐 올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심연의 가면까지 올려주면 주변 적이 받는 마법 피해도 증가하고 나는 조냐로 어그로 뺄 수 있고 라일라이로 슬로우 넣으면서 자자크로 체력 비례 추가 딜까지 들어가는, 거기다가 모르가나가 W buff를 받았기 때문에 그 W 초반 데미지를 통해서 굉장히 압박을 넣기 쉬워지는데 W 마나 소모량도 버프됐어 후반에. 그래서 중후반에 마나가 부족할 일도 없다. 마순팔만 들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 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르가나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카르마는 좀 까다로워서 카르마 고정배라는 거 추천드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누가 뭐라 해도 압도적인 1 티어 케이틀린, 그 다음으로는 뭐 진이라거나 아니면 라인 푸시 좋은 코르키도 괜찮아요. 바로 인게임에서 두 번 버프된 모르가나 늦기 전에 꿀 빠시길 바라며 마스터 구간 솔로 랭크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아, 역시 모르가나 이 스킨 쓸 때마다 기분이가 좋아. 아, 예쁘다 예쁘다.
착하네.
아, 근데 모르가나 선pick했는데 캐틀 픽해준 거 너무 좋은데? 캐틀 잘하시는 분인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근데 마스터 구간에서 저런 거 하는 분들 보면 멋있어. 나도 배워야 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절에서 받은 땅이야. 욕망이 빚어낸
오, 센데? 우와.
적을 처치.
오, 잭스 생각보다 센데? 핑와 구매. 사인님 바로 오셨네. 이건 살기 힘들겠다. 잭스 2 돌지 않나 이제?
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아, 여기 와드만 좀 일찍 박혔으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는 싸움인데 아쉽다 그게. 까비 까비. 괜찮아, 첫 싸움 져도 돼.
나이스 딜교환.
난 고대의 존재, 최초의 아카나.
버프 받은 W의 데미지를 봐라. 어때요? W 저기 가니까 CS 먹기 힘들지, 진니. CS 많이 탔고.
이 감옥에는 묘한 아름다움이
아, 또 왔어?
처치.
아, 근데 캐틀님 잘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왔네? 이런 과분한 사랑.
숲이라는
자, 이겨보자.
아, 인간 세상의 혼돈 어찌 다 내
어쨌든 바텀 CS가 지금 27대 10이거든요? 바텀 CS 차이가 엄청 벌어지고 있어서 사일러스님이 저렇게 왔는데도 우리가 유리한 상황이라 좋아, 오히려. 나 살겠는데 이거? 나이스. 와, 이게 캐틀 모르가나지. 타워를 맞아도 이길 수 있는. 잭스 서포트를 픽해? 1pick 모르가나 선pick으로 게임 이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아슬아슬하게 이겼네.
숲이 전부 잎이 생명의 나무에서 멀리도 떨어졌고 대모의 경연이다!
나이스. 그 다음에 Q를 진? 니코 분신이 맞았네.
날개가 날
그래 그래, 이렇게 터져가는 거지 뭐.
시들지 않으리라.
모르가나 Q만 있으면 다 잡을 수 있지. 가자 가자. 재밌다. 이번 판 재밌다. 서로 잘한다 이번 판. 일단 진 노플.
이 어두운
그냥 잭스 로밍 따라갈 바에 바텀 라인전 하는 게 맞아. 오히려 로밍 따라가주면 잭슨이 원하는 대로 되는 거고.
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텀이 캐리할게. 우리 모르가나 잘해. 참아 참아. 상체 참아. 그렇지 그렇지. 버텨 버텨 버텨.
날뛰고 있습니다.
깬다 깬다.
찰나의 감정도 절대 놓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요, 진님? 무섭지?
처치.
모르가나 Q가 아주 무서워 죽겠지? 정화 빠졌네? 또 맞으면 죽겠네 이제. 아무도 안 도와줘? 우리 타워 깬다. 빨리 와줘. 그렇지. 타워 좀 빠져줘. 그렇지. 이게 모르가나의 끌어들임. 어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게임은 bottom이다. 상체가 아무리 망해봤자 bottom이 잘하면 게임을 이긴다. 와드는 설치하자마자 깨야 제맛. 하자크?
포탑 방패가
못 피하겠죠, 잭슨이.
내가 정말 찰나의 격정을 위해서라면 일생도 바치겠어.
아파 죽겠지. 잭슨이 아무것도 못하겠죠. 모르가나 선픽했으면 잭스를 하지 말았어야지. 여기로 올 것 같은데?
만찬이 열렸구나.
뭘 할 수 있어.
충분해.
서즈.
뭘 할 수 있어. 모르가나 Q 맞으면 다 죽어야지 뭐.
꽃이 피었다.
어시, 어시.
전장의
하마터면 어시스트를 못 먹을 뻔했어. 그진. 이거는 깨겠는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에서 감정의 연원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2차, 바텀 2차, 바텀 2차. top 2차? 이러면 못 받겠는데? <laughs>
적을 처치.
내가 맞아줄게, 나 맞아줄게.
날뛰고 있습니다.
니 그만 맞을래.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바텀 캐리가 아닐까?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맞춰놓고 불실로 빠져나가면 아칼리님이 진님을 아주 가볍게 톡.
환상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톡 톡. <laughs> 하나 참아 참아.
그럼 난 진님을 맞추면? 아, 살짝 짧네. 덱스님 참아 참아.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화를 시켜.
삶의 활력이 날 지탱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캐틀님만 엄호하면서 포탈도 캐틀님 타는 거 보고. 피할 때 있어요, 덱스님? 없어 보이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들의 능력이 내 숨쉬는
천천히 천천히
적을
천천히 빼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킬 미친듯이 맞춰주면서. 내가 다 하고 있어, 녹턴님. 혼자서 계속 슬로우. 잠깐만. 두 번째 Q를 못 맞춰버렸네? 살려줘. 슬로우! 아칼린 때리지 마! 여기? 아니네? 도망쳐. 플 있나?
이 길의 끝에는 가능성이
없어? 그럼 같이 평화롭게 빠져볼까요, 크산테님? 식물은 먹어야지. 아무리 피가 없어도. 모르가나 이런 식으로 한타 하시면 됩니다. 어그로 잘 빼면서. 어렵지 않죠? QW만 맞춰도 라일라이랑 자자크 터지면서 추가딜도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너희의
아, 너무 크게 보는데요? 아, 살짝 갑자기 부끄러워지는데? 아, 불길 못 써줬다. 어시 먹어야 되는데. 아!
학살 중입니다.
채팅창을 읽으면 안 되는 이유.
학살 중입니다.
어시를 두 개나 놓쳤어. 불실만 써줬으면 어시 두 개인데. 로우.
힘을 다 받아들여.
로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는 Q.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Slow. Q. 하하. 절대 빗나가지 않는 Q. W. 우리 진님도 Q. 절대 빗나가지 않는 Q. 자, 이렇게 모르가나 강의 마치는데 여러분들도 막하는 모르가나가 버프된 모르가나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